세상을 연결하는 뉴스, 뉴스브릿지입니다. 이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잘 어울리는 계절, 가을입니다. 이 클래식을 즐기고는 싶은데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. 이 음악에 얽힌 이야기를 읽으면서 하루에 딱 한 곡씩 감상해 보는 건 어떨까요? 조희창 음악평론가와 이야기 나눠봅니다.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네.
예, 최근에 이 매일매일 이 그날의 클래식을 한 곡씩 추천하고 또 들어보는 내용의 책을 내셨다고요?
네.
어떤 내용입니까?
예, 이 책은 제목 그대로 하루의 음악을 선정하고 그리고 추천하고 해설해 놓은 책입니다. 사실 오늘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 오늘 오늘이 모여서 한 주가 되고 또 한 달이 되고 그렇게 시간이 물처럼 흘러가잖아요. 그래서 그 하루를 음악으로 장식할 수 있다면 좀 더 하루가 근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 책을 썼습니다. 마치 하루에 한 단어 또는 한 문장 공부하는 것처럼 그렇게 한 곡씩 들어나간다면 언젠가 자기의 클래식 플레이리스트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, 사실 그동안 이 클래식을 추천하는 책들이 많이 있었는데 혹시 이 책만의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?
네. 이 책은 기본적으로 그 365일 동안에 그 각각의 날에 벌어진 음악적인 사건들을 좀 추려봤습니다. 그렇게 보면은 그 이야기가 굉장히 풍성해지죠. 그걸 토대로 그날의 음악을 선정을 했어요. 물론 베토벤이나 모차르트처럼 유명한 작곡가의 곡이 좀 많아지는 건 맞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잘 모르는 작곡가들 최대한 포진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라수스 같은 고음악 작곡가, 탄둥 같은 현대음악, 아니면 윤이상이나 진은숙 같은 한국 작곡가까지 모아서 넣고 이것을 다시 QR코드로 들을 수 있게 했어요. 그리고 이 QR코드가 중요한 게 어떤 음악을 선정해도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면 너무 많은 자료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수고를 좀 덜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음악을 한 달 단위로 모아서 들을 수 있게끔 유튜브 채널도 설정해 놨습니다.
네, 하루하루의 음악을 통해서 의미를 부여하셨는데요. 그렇다면 오늘 9월 21일입니다. 오늘과 어울리는 음악은 무엇입니까?
오늘 날짜 책을 뒤져보면은 네 가지 사건을 제가 기록해놨는데, 오늘은 브람스가 처음으로 피아노 무대 연주를 연 날이고, 그리고 스트라빈스키란 작곡가가 망명했다가 무려 48년 만에 모스크바에 방문한 날이고, 또 거스테이브 홀스트, 아우구스트 빌헬미가 태어난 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빌헬미에 초점을 맞췄죠. 책에는 지현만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, 그래서 바하 빌헬미의 지선상의 아리아라는 작품을 선정해 놨습니다. 바흐야 음악의 아버지니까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, 빌헬미라는 이 작곡가이자 바이올리니스트는 당시 당대의 바이올린의 명인이었습니다. 그래서 바하의 관현악 모음곡 3번 중에 나오는 아리아를 자기식으로 편곡해서 바이올린과 피아노를 위한 곡으로 만들어 놓았죠. 물론 바하곡도 원곡도 좋지만 이 곡 또한 듣는 맛이 참 좋습니다. 그래서 편곡의 걸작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이죠.
예, 정말 아름다운 곡인데 이런 설명과 함께 들으니까 또 더 의미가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 클래식 초심자들에게 추천하시는 곡이 있을까요?
일단 금방 들으신 G선상의 아리아처럼 아름답고 짧은 소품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죠. 클래식에는 예를 들자면 슈베르트의 즉흥곡, 멘델스존의 무언가, 쇼팽의 왈츠 같이 아름답고 멋진 소품들이 수천 곡이 돼요. 거기서부터 한 걸음씩 들어가면 좋겠는데, 가장 중요한 것은 그걸 드라마로 들었건 친구한테 추천받았건 그 곡이 뭘까, 어떤 곡일까 하는 호기심이 필요하죠. 호기심이 없으면 어떤 걸작도 어떤 예술 작품도 들어갈 틈이 없겠죠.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그 대신 돌아온 보상이 아주 수십 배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예, 클래식을 조금은 어렵게 느끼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어떻게 접하고 배우느냐에 따라서 또 친밀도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클래식을 우리 교육에선 어떻게 다루면 좋을까요?
네. 일단 클래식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는 경우가 있죠. 어렵다, 지루하다, 잘 모르겠다 등등이 있는데, 이런 식의 거부 반응은 비단 클래식 음악뿐만 아니라 고전 소설, 철학, 역사 등등의 그런 인문 교양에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클래식 음악의 복용법을 미리 좀 알려드리는 게 필요하다 싶은데, 첫 숟갈에 배부르지 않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기본적으로 클래식은 시간이 필요합니다. 듣는 시간도 길고 또 단어도 복잡한 것이 많고 한데, 그것을 넘어가면은 정말 큰 세계가 열립니다. 처음 들을 때 가슴에 칵 꽂히지 않는 그런 곡도 있는 거죠. 마치 처음 만나자마자 정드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은 좀 사귀어 보니까 그 친구 정말 괜찮은 친구야 하는 것처럼 클래식은 그런 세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클래식은 엉덩이로 듣는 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시간을 버티고 시간을 이렇게 진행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무엇보다도 필요하겠죠.
시간을 투자하면 더 큰 기쁨을 준다.
네.
사실 이 하루에도 셀 수 없이 많은 음악들이 쏟아지는 시대입니다. 이런 시대에 클래식만이 가지는 가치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?
그래서 파스칼 키냐르라는 작가가 쓴 책 중에서 세상의 모든 아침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. 태양이 떠오를 때마다 아침은 오지만 한 번 지나간 세상의 모든 아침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. 그래서 다시 돌아오지 못할 하루라면은 저는 무엇보다도 그 시간에 음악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음악만큼 편안하게 그리고 우리를 위로해주는 친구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클래식이라는 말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다르게 볼 필요가 있는데, 그냥 우리 클래식 하면 그냥 오래된 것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지 말고 오랫동안 살아남은 음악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인류 역사에 수없이 많은 곡들이 생겨나고 없어지고 했는데 지금 남아있는 이 클래식 곡들은 그 세월을 버텨서 살아남은 음악들인 거죠. 그 속에는 우리가 알든 모르든 엄청난 힘과 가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그 세계로 발을 한번 들여보시면은 생활이 훨씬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제 책이 그 좁쌀만한 역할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네, 오랜 세월을 버텨온 음악, 이 클래식과 함께라면 이 가을을 조금 더 풍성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,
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